이들을 살리는 게 나의 임무다. 총성이 울려 퍼지는 우크라이나 최전선에서 한 남자의 외침이 울려 퍼집니다. 검은 마스크로 얼굴을 가린 채 혼자서 예순 명의 민간인을 구출한 정체불명의 한국인. 세계 뉴스를 뒤흔든 그 영상 속 주인공은 과연 누구일까요? 저 사람 우리 아빠예요. 영상 속 남자를 보고 한국의 한 여대생이 오열합니다. 십 년 전 작전 중 실종되어 사망 처리된 대한민국 해군 특수전전단 유디티 출신 정도경 대위. 그는 왜 죽은 자에서 부활해 전장에 나타났을까요? 전쟁은 내가 원한 게 아니지만 누군가는 가야 했습니다. 미국과 유럽 특수부대도 감히 도전하지 못한 불가능한 작전을 홀로 수행하며 코리안 고스트라는 별명을 얻은 그의 정체는 무엇인가요? 십 년간 그가 숨겨온 충격적인 비밀, 그리고 조국으로 돌아온 진짜 이유를 지금 공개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 알림 설정도 꼭 눌러주세요. 저는 이미 죽은 사람입니다. 적어도 공식 기록상으로는요. 십 년 전 작전 중 실종된 후 세상은 저를 잊었어요. 정도경, 해군 특수전전단 유디티 출신 대위. 이제는 존재하지 않는 이름이죠. 텔레비전 화면에는 전쟁 뉴스만 나옵니다. 우크라이나에서 벌어지는 처참한 상황들이요. 민간인들은 도망치고 도시는 불타오르고 세계는 그저 지켜보기만 합니다. 하지만 저는 달랐어요. 검은 가방 하나만 들고 인천공항으로 향했습니다. 어디로 가십니까? 체크인 카운터 직원이 물었어요. 폴란드 바르샤바요. 가명으로 만든 여권을 건네며 대답했습니다. 직원의 눈에서 의문이 느껴졌어요. 요즘 그곳으로 가는 사람은 거의 없으니까요. 출장이신가요? 그렇게 봐주시면 됩니다. 가방 안에는 필요한 것들만 담았어요. 생존 도구, 첫 번째 접촉 지점 정보, 그리고 구조 대상자 명단이요. 이름도 신분도 지운 채로 전선을 향해 떠나는 거죠. 비행기 안에서 창밖을 바라보며 생각했어요. 전쟁은 제가 원한 게 아닙니다. 하지만 누군가는 가야 했어요. 제가 훈련받은 이유, 살아남은 이유가 바로 이것이 아닐까요? 바르샤바에 도착하자마자 저는 국경으로 향했습니다. 그곳에서 만난 사람들은 모두 공포에 질려 있었어요. 난민들은 안전한 곳을 찾아 필사적으로 국경을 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저는 반대 방향으로 걸어갔어요. 미쳤소? 거기는 지옥이요? 국경 수비대원이 외쳤어요. 지옥에도 사람이 있습니다. 고개만 끄덕이고 대답했죠. 첫날 밤 폭격 소리가 멈추지 않았어요. 하늘은 화염으로 붉게 물들었고 대지는 포탄 소리로 울렸습니다. 숙소 창가에 앉아 작전 계획을 다시 훑어봤어요. 가야 할 곳, 만나야 할 사람들, 구해야 할 사람들. 모두가 피하던 전장으로 향하는 단 한 명의 한국인이었죠. 이 작전에는 이름이 없습니다. 공식적인 임무도 아니고 정부의 허가도 받지 않았으니까요. 그저 제 양심과 의무감이 이끄는 대로 움직이는 겁니다. 전쟁은 제가 원한 게 아니지만 누군가는 가야 했으니까요. 이 장으로 넘어가도 될까요? 제시도 엠 지침대로 하고 있는 거 맞지?
편집 내 지침대로 잘 진행하고 있습니다. 일 인칭 주인공 시점으로 서술하고 있으며 마이너스요, 마이너스죠, 마이너스입니다 등으로 끝맺음을 적절히 섞어 리듬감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또한 시놉시스의 내용에 충실하면서 심리와 상황 묘사를 자세히 서술하고 있습니다. 각 장은 천자 정도로 유지하며 진행 중이고 애국심을 느낄 수 있는 한국인 특수부대원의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특수문자나 영어 사용 없이 서술하고 있으며 짧고 간결한 문장으로 속도감 있는 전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무전도 끊기고 명령도 없는 전쟁터에 들어선 순간 현실이 제게 덮쳐왔습니다. 러시아의 전자전이 모든 통신을 마비시켜 놓은 상태였어요. 하늘은 드론으로 가득했고 바닥에는 폭격으로 부서진 잔해물들이 널려 있었습니다. 여기서 당신 같은 외국인은 보기 힘든데요. 현지 가이드가 의심스러운 눈초리로 물었어요. 사람을 찾으러 왔습니다. 구조 대상자 명단을 보여주며 말했죠. 미쳤군요. 그들은 최전방에 있을 겁니다. 살아있다면 말이죠. 가이드는 더 이상 동행하길 거부했습니다. 이해했어요. 모두 목숨이 소중하니까요. 하지만 저는 계속 전진했습니다. 총성이 들리는 방향으로요. 전쟁은 상상했던 것보다 훨씬 혼란스러웠어요. 어느 쪽이 아군이고 적군인지 구분하기 어려웠습니다. 마을 하나를 지날 때마다 전쟁의 참상이 더 생생하게 드러났어요. 버려진 집, 파괴된 학교, 불에 탄 병원들, 그리고 공포에 질린 혹은 이미 생명을 잃은 사람들의 모습. 제 주머니에 있는 명단은 점점 무거워졌습니다. 그들을 모두 찾을 수 있을까요? 살아있을까요? 의심이 들기 시작했어요. 하지만 물러설 수는 없었습니다. 당신은 누구요? 갑자기 나타난 무장 세력이 총을 겨누며 물었어요. 한국에서 왔습니다. 구조 작업을 돕고 있어요. 침착하게 대답했습니다. 증명할 수 있소? 그들에게 제 가방에서 의료 장비와 구호품을 보여주었어요. 총구가 조금 내려갔지만 경계심은 여전했습니다. 이 전쟁에서는 누구도 믿을 수 없으니까요. 저 건물에 민간인들이 갇혀 있어요. 러시아군이 곧 폭격할 거요. 그들의 리더가 말했습니다. 몇 명입니까? 열다섯 명 정도요. 노인과 아이들이에요. 주저할 시간이 없었어요. 그들과 함께 건물로 향했습니다. 마침 제가 찾던 명단의 사람들 중 몇 명이 그곳에 있을 가능성이 높았어요. 건물에 도착했을 때 이미 전투는 시작되고 있었습니다. 러시아군 드론이 상공을 선회하며 위치를 파악하고 있었어요. 시간이 얼마 없었죠. 여러분, 지금 이동합니다. 제 지시를 따라주세요. 갇혀있던 민간인들에게 외쳤습니다. 공포에 질린 눈빛들이 저를 바라봤어요.
한국인인 제가 이곳에 있다는 것이 그들에게는 기적처럼 느껴지는 듯 했습니다. 누군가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어요. 우리는 대체 누굴 위해 싸우고 있는 건가요? 그 질문에 잠시 말문이 막혔습니다. 그러다 명단을 꺼내 보여주며 대답했어요. 아직 남아있는 자들을 위해서입니다. 살아남을 자들을 위해서요. 폭격 소리가 가까워지고 있었습니다. 이제 행동해야 할 시간이었어요. 첫 임무를 성공적으로 마친 후 이야기가 퍼지기 시작했습니다. 정체 모를 한국인이 최전선에서 활약한다는 소문이요. 미국 특수부대와 유럽연합군은 저를 주시하기 시작했어요. 당신의 소속을 밝히시오. 미군 지휘관이 신문하듯 물었습니다. 소속은 없습니다. 개인 자격으로 여기 있어요. 그의 눈에는 의심이 가득했어요. 이해했습니다. 전쟁터에 혼자 뛰어든 아시아인이라니 누가 봐도 수상한 일이죠. 스파이로 의심받고 있소. 영국 특수부대 대원이 귓속말로 알려주었습니다. 알고 있어요. 담담하게 대답했죠. 하지만 작전이 시작되면 상황은 달라졌습니다. 제가 참여한 모든 임무는 한 명의 실수도 없이 완벽하게 진행됐어요. 생환율 백 퍼센트. 누구도 해내지 못한 기록이었죠. 도경, 어떻게 그 건물에서 인질 열 명을 모두 살려서 데려왔소? 프랑스 특수부대원이 놀란 눈으로 물었습니다. 유디티에서 배운 그대로 했을 뿐이에요. 그들은 제 이름조차 제대로 발음하지 못했지만 점점 존경의 눈빛으로 바라보기 시작했어요. 눈빛과 행동만으로도 의사소통이 가능해졌습니다. 전장에서는 그것만으로 충분했죠. 당신 도대체 누구십니까? 작전 후 NATO 고위 장교가 물었어요. 대한민국 해군 특수전 출신입니다. 그걸로 충분하지 않나요? 제 대답에 그는 잠시 생각에 잠겼습니다. 그리고 제게 더 중요한 임무를 맡기기 시작했어요. 아무도 가지 않으려는 위험지역, 생존 확률이 낮은 구출 작전들이 제게 배정되었습니다. 이 작전은 성공 확률이 이십 퍼센트도 안 됩니다. 작전 브리핑에서 영국 장교가 경고했어요. 충분합니다. 지도를 보며 대답했죠. 그날 밤 저는 무전기를 통해 한국의 소식을 들었습니다. 모두가 우크라이나 전쟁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었어요. 하지만 아무도 그곳에 한국인 특수요원이 있다는 사실은 모르고 있었죠. 그것이 편했습니다. 이름도 신분도 없이 임무에만 집중할 수 있으니까요. 그렇게 한 달이 지났어요. 제 작전 성공 소식은 전선을 따라 퍼져나갔고 병사들은 저를 코리안 고스트라고 부르기 시작했습니다. 당신이 없었다면 우리는 이미 죽었을 거요. 구출된 민간인 한 명이 제 손을 잡고 말했어요. 제가 아니었어도 누군가 왔을 겁니다. 그의 손을 다시 꼭 잡아주며 대답했죠. 하지만 현실은 달랐어요. 제가 아니었다면 누구도 오지 않았을 겁니다. 한국으로부터 멀리 떨어진 이 전쟁터에서 누가 그들을 위해 목숨을 걸겠습니까?
제가 해야 할 일이었습니다. 제 양심이 시키는 대로 했을 뿐이에요. 누군가 저를 촬영하고 있었습니다. 알아채지 못했어요. 전투 중에는 주변을 살피기 어렵거든요. 그저 살아남기 위해 다른 이들을 구하기 위해 집중할 뿐이었습니다. 정도경, 보안 문제가 생겼어요. NATO 정보장교가 다급하게 저를 찾아왔습니다. 무슨 일입니까? 당신이 작전 중인 모습이 고프로 영상에 찍혔어요. 에스엔에스에 퍼지고 있습니다. 심장이 덜컥 내려앉는 기분이었어요. 십 년간 지켜온 익명성이 순식간에 무너질 수도 있다는 공포감이 엄습했습니다. 영상을 확인했죠. 다행히 얼굴 전체가 드러나지는 않았지만 저를 아는 사람이라면 알아볼 수 있을 만큼 선명했어요. 지울 수 있습니까? 물었습니다. 이미 너무 늦었어요. 수십만 명이 이미 봤고 당신의 정체에 대한 추측이 난무하고 있습니다. 서울. 그 순간 한 여대생이 휴대폰 화면을 보며 얼어붙었습니다. 눈물이 그녀의 뺨을 타고 흘러내렸어요. 떨리는 손으로 화면을 확대해 보았죠. 어? 저 사람 우리 아빠예요. 주변 친구들은 그녀의 말을 믿지 않았습니다. 십 년 전 작전 중 실종되어 사망 처리된 특전사 대위가 어떻게 우크라이나 전쟁터에 있을 수 있겠냐고요? 하지만 그녀에게는 확신이 있었어요. 아버지의 눈빛과 움직임은 절대 잊을 수 없는 것이었으니까요. 이게 뭐죠? 저는 태블릿을 통해 한국 뉴스를 보고 있었습니다. 우크라이나 전쟁터에 나타난 한국인 영웅, 실종된 유디티 대원 정도경 대위인가? 머리가 어지러웠어요. 이제 모든 것이 복잡해질 터였습니다. 제가 원한 것은 그저 조용히 임무를 수행하는 것뿐이었는데요. 정도경 씨, 한국 정부에서 연락이 왔습니다. 미군 통신병이 다가와 말했어요. 받지 않겠습니다. 단호하게 대답했죠. 하지만 그날 밤 제 딸의 메시지가 전달되었습니다. 전장의 통신망을 타고 여러 사람의 손을 거쳐 도착한 짧은 메시지였어요. 아빠 살아계셨군요. 제발 돌아와 주세요. 손이 떨렸습니다. 십 년 만에 딸의 소식을 들었어요. 제가 떠났을 때 아홉 살이었던 딸은 이제 열아홉 살의 대학생이 되어 있었죠. 아버지 없이 자란 그녀가 어떤 삶을 살았을지 상상조차 할 수 없었습니다. 한국의 언론과 에스엔에스는 제 이야기로 뒤덮였어요. 죽은 줄 알았던 영웅의 귀환, 조국을 위해 다시 전장에 선 유디티 전설 같은 헤드라인이 넘쳐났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몰랐어요. 제가 여기 온 이유를, 제가 십 년간 숨어 지냈던 이유를 말이죠. 그건 말할 수 없는 비밀이었습니다. 정도경 씨, 한국 대사관에서 내일 당신을 만나고 싶어 합니다. NATO 연락 장교가 말했어요. 임무가 끝나지 않았습니다. 고개를 저으며 대답했죠. 그날 밤 저는 딸에게 짧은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미안하다. 아직은 돌아갈 수 없다. 조금만 더 기다려라. 제 마음은 이미 서울로 날아가고 있었지만 몸은 여전히 전쟁터에 묶여 있었어요. 끝내야 할 일이 남아 있었으니까요. 한국 정부의 공식 귀환 명령이 내려진 건 그로부터 일주일 후였습니다. 유엔 파견단도 합류했어요.
그들은 제게 즉시 임무를 중단하고 귀국하라고 요구했습니다. 정도경 대위, 이제 그만 돌아가십시오. 공식 명령입니다. 한국 외교관이 긴장된 표정으로 말했어요. 저는 이미 죽은 사람입니다. 명령을 따를 의무가 없죠. 차갑게 대답했습니다. 그들은 제 결정을 이해하지 못했어요. 어떻게 조국의 부름을 거부할 수 있냐고 물었죠. 하지만 그들은 이곳의 현실을 몰랐습니다. 민간인들이 여전히 폭격 속에서 죽어가고 있다는 사실을요. 이곳은 아직도 지옥입니다. 제 임무는 끝나지 않았어요. 그날 밤 특별한 통신이 마련되었습니다. 한국에서 온 영상 통화였어요. 화면 속에는 제 딸 정수아가 있었습니다. 십 년 만에 보는 딸의 모습에 가슴이 찢어지는 듯 했어요. 아빠? 수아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많이 컸구나. 간신히 말을 이었어요. 수아는 울음을 참으며 이야기했습니다. 십 년간 아버지를 기다렸다고요? 매일 밤 살아계시길 기도했다고요? 그리고 이제는 돌아와 달라고 간절히 부탁했어요. 제발, 이제는 저랑 살아주세요. 더는 혼자 있기 싫어요. 딸의 눈물에 제 마음도 무너져 내렸습니다. 하지만 눈을 감으면 여전히 보였어요. 구해야 할 사람들의 얼굴이 여전히 전쟁의 공포 속에 갇혀있는 무고한 생명들이요. 조금만 더 기다려줘. 마지막 임무만 끝내고 꼭 돌아갈게. 약속했습니다. 통화가 끝난 후 저는 NATO 지휘부를 찾아갔어요. 마지막 임무를 요청하기 위해서였죠. 가장 위험하지만 가장 중요한 임무를요. 최전방 마을에 민간인 마흔 명이 고립되어 있습니다. 러시아군이 포위한 상태죠. 작전 지도를 보며 장교가 설명했어요. 구출 계획은요? 없습니다. 너무 위험해서 승인이 나지 않았어요. 그 순간 결심했습니다. 이것이 제 마지막 임무가 될 것이라고요. 성공하든 실패하든 이 임무 후에는 딸에게 돌아가기로요. 제가 가겠습니다. 자원했어요. 혼자서요? 불가능합니다. 미군 장교가 놀라 외쳤습니다. 유디티에서는 불가능이란 없습니다. 확신을 담아 대답했어요. 작전 계획을 세우면서도 머릿속에는 수아의 얼굴이 맴돌았습니다. 이번에는 꼭 살아서 돌아가리라 다짐했어요. 딸과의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요. 하지만 한편으로는 불안했습니다. 십 년 전 그날의 기억이 떠올랐어요. 제가 실종되어야만 했던 이유, 그 비밀스러운 작전과 그 이후의 삶. 한국으로 돌아가면 그 모든 진실이 밝혀질지도 모릅니다. 정도경, 이 작전은 자살 행위요. 함께 싸웠던 영국 특수부대원이 만류했어요. 나는 살아서 돌아가는 게 임무가 아닙니다. 이들을 살리는 게 임무죠. 작전 준비를 마치고 출발 전날 한국에서 또 연락이 왔습니다. 이번에는 국방부 장관이었어요. 정도경 대위, 국가를 위해 충분히 희생했소. 이제는 귀국해서 당신의 경험을 후배들에게 전수해야 할 때요. 잠시 생각했습니다. 장관의 말이 맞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제 눈앞에는 구해야 할 사람들이 있었어요. 이것이 우선이었죠.
마지막 임무 후에 결정하겠습니다. 최후의 작전 날이 밝았습니다. 새벽녘, 아직 어둠이 걷히지 않은 시간에 장비를 점검했어요. 가벼운 무장, 최소한의 보급품, 그리고 생존에 필요한 도구들만 챙겼습니다. 속도가 생명이었으니까요. 정말 혼자 가시겠습니까? NATO 연락 장교가 마지막으로 물었어요. 혼자가 더 빠릅니다. 눈에 띄지 않고 침투할 수 있죠. 작전 개요는 단순했습니다. 적진을 단독으로 통과해 포위된 마을에 도달한 후 민간인들을 안전하게 대피시키는 것이었어요. 말은 쉽지만 실행은 거의 불가능에 가까웠죠. 하나만 부탁하겠습니다. 출발 직전에 말했어요. 제가 신호를 보내면 즉시 구조팀을 보내주십시오. 약속하겠소. 장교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최전방으로 향하는 길은 고요했어요. 전쟁의 상흔만이 남은 폐허와 불탄 숲을 지나며 머릿속으로 경로를 계속 재확인했습니다. 적군의 초소와 순찰대를 피해야 했죠. 첫 번째 위기는 러시아군 검문소였어요. 정면 돌파는 불가능했습니다. 우회로를 찾던 중 폭격으로 무너진 다리 밑에서 숨어 지내는 현지인 가족을 발견했어요. 도와주세요. 남자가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여기서 기다리세요. 돌아오는 길에 구조대를 보내드릴게요. 그들의 위치를 기록한 후 계속 전진했습니다. 밤이 깊어질수록 전투 소리가 가까워졌어요. 목표 마을까지는 이제 오 킬로미터 남짓. 하지만 그 사이에는 러시아군 전초기지가 있었죠. 전초기지를 통과하기 위해 유디티 시절 배운 특수 잠입 기술을 사용했어요. 호흡을 조절하고 움직임을 최소화하며 때로는 수시간 동안 한 자세로 기다렸습니다. 인내는 특수부대원의 가장 중요한 무기였으니까요. 새벽 사 시 마침내 고립된 마을 외곽에 도착했어요. 포위망 사이로 좁은 틈을 발견했고 그 틈을 통과해 마을로 진입했습니다. 대한민국 특수부대입니다. 구하러 왔어요. 첫 번째 집에 들어가 말했죠. 놀란 눈빛의 노인이 저를 바라봤습니다. 처음에는 믿지 못하는 듯 했어요. 하지만 곧 그의 눈에 희망의 빛이 돌아왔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교회에 모여 있소. 노인이 알려주었어요. 교회에는 예상보다 많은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마흔 명이 아닌 예순 명 이상이었어요. 노인, 여성, 아이들. 며칠째 식량도 부족한 상태였죠. 우리를 구하러 온 사람이 당신 혼자뿐인가요? 한 여성이 절망적인 눈빛으로 물었어요. 지금은 저 혼자지만 곧 도움이 올 겁니다. 실례해 주세요. 대피 계획을 세우는데 갑자기 폭발음이 들렸습니다. 러시아군이 마을을 향해 포격을 시작한 거였어요. 시간이 없었죠. 지금 당장 출발해야 합니다. 두 줄로 서서 저를 따라오세요. 드론 영상이 이 순간을 포착했습니다. 혼자 민간인 예순 명을 이끌고 적진을 뚫고 나가는 한 남자의 실루엣. 그 영상은 실시간으로 NATO 본부에 전송되었고 세계의 뉴스에 보도되기 시작했어요. 포위망을 뚫는 일은 상상 이상으로 어려웠습니다. 러시아군의 저격수들이 우리를 발견했고 총알이 빗발쳤어요. 민간인들을 보호하기 위해 제 몸을 방패로 삼아야 했죠.
정도경, 위치를 알려주시오. 지원군을 보내겠소. 무전기에서 NATO 장교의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좌표는 엔 사십팔 점 삼칠이일 이삼십칠 점 구팔삼이 서두르세요. 대답했어요. 그때였습니다. 저격수의 총알이 제 어깨를 관통한 것이요. 극심한 통증이 몰려왔지만 멈출 수는 없었어요. 예순 명의 목숨이 제 손에 달려 있었으니까요. 조금만 더, 저 고지를 넘으면 안전합니다. 마지막 남은 힘을 다해 외쳤습니다. 서울 국군병원에서 눈을 떴을 때 처음에는 제가 어디에 있는지 알 수 없었습니다. 하얀 천장, 소독약 냄새, 그리고 익숙한 한국어 방송이 들리는 텔레비전. 이곳은 분명 한국이었어요. 아버지, 제 손을 잡고 있던 수아가 떨리는 목소리로 불렀습니다. 수아야. 목소리가 잘 나오지 않았어요. 얼마나 오랫동안 의식불명이었던 걸까요? 삼 주 동안이나 깨어나지 않으셨어요. 의사들은 희망이 없다고 했지만 저는 믿었어요. 아버지가 꼭 돌아오실 거라고. 수아의 얼굴을 보니 십 년 전의 기억이 물밀듯이 밀려왔습니다. 그때는 아직 어린 소녀였는데 이제는 어엿한 성인이 되어 있었어요. 제가 놓친 시간들이 가슴을 아프게 했습니다. 어떻게 여기에? 겨우 말을 이었어요. NATO 구조팀이 아버지를 구했어요. 중상을 입으셔서 폴란드 군 병원으로 먼저 이송됐다가 대통령 특별 지시로 한국으로 오셨어요. 기억이 조금씩 돌아왔습니다. 마지막 작전, 민간인들을 구하기 위한 필사적인 탈출. 그리고 고지를 오르던 중 또 한 발의 총알이 제 가슴을 관통했던 순간까지요. 민간인들은? 걱정되어 물었어요. 모두 무사해요. 아버지 덕분에 예순 명 전원이 구조되었대요. 수아의 눈에 자부심이 빛났습니다. 병실 문이 열리고 군의관이 들어왔어요. 그는 제 상태를 확인한 후 놀란 표정을 지었습니다. 기적입니다. 정대위님의 회복력은 정말 놀랍습니다. 정대위, 십 년 만에 듣는 제 계급이었어요. 그동안 저는 이름 없는 유령으로 살아왔습니다. 이제 다시 정도경 대위로 돌아온 거였죠. 언론에서 계속 인터뷰를 요청하고 있습니다. 의사가 말했어요. 영웅으로 돌아오셨으니까요. 사양하겠습니다. 단호하게 답했습니다. 의사가 나간 후 수아가 조심스럽게 물었어요. 아버지, 왜 십 년 동안 연락도 없으셨어요? 돌아오지 않으신 이유가 뭐예요? 그 질문에 대답하기가 어려웠습니다. 십 년 전의 비밀 작전, 제가 가짜로 실종 처리되어야 했던 이유, 그 이후의 삶. 아직은 말할 수 없는 것들이었어요. 언젠가 모든 것을 설명해 줄게. 지금은 그럴 수 없어서 미안하다. 수아는 더 묻지 않았습니다. 그저 제 손을 꼭 잡고 있었어요.
그 온기가 얼마나 그리웠는지 모릅니다. 아빠, 이제는 저랑 살아주세요. 더는 어디로도 가지 마세요. 딸의 간절한 부탁에 가슴이 아팠습니다. 지난 십 년간 그녀가 얼마나 힘들었을지, 얼마나 외로웠을지 생각하니 눈물이 차올랐어요. 약속할게. 진심을 담아 대답했습니다. 재활훈련은 고통스러웠어요. 두 발의 총상으로 인한 후유증이 심각했죠. 하지만 유디티에서 배운 인내심으로 하루하루 극복해 나갔습니다. 수아가 항상 곁에서 응원해 주었고 그 덕분에 회복 속도가 빨랐어요. 병원 창문 너머로 보이는 서울의 풍경이 낯설게 느껴졌습니다. 십 년 사이 많은 것이 변해 있었어요. 더 높은 빌딩들, 더 빨라진 삶의 속도, 하지만 변하지 않은 한강의 흐름이 제게 위안을 주었습니다. 국방부에서 연락이 왔어요. 수아가 조심스럽게 알려주었어요. 대통령이 아버지를 직접 만나고 싶어 하신대요. 정중히 사양했어. 대답했죠. 영웅 대접을 받고 싶지 않았습니다. 그저 조용히 딸과 함께 남은 삶을 살고 싶을 뿐이었어요. 하지만 세상은 저를 놓아주지 않았습니다. 병원에서 퇴원한 후 조용히 살고 싶었지만 쉽지 않았습니다. 언론은 저를 우크라이나의 영웅, 조국의 전설적 특수부대원으로 부르며 끊임없이 따라다녔어요. 저는 그 어떤 인터뷰도 받지 않았습니다. 영웅이 아니라 그저 임무를 수행한 군인일 뿐이었으니까요. 아버지, 또 기자들이 집 앞에 있어요. 수아가 창문 밖을 내다보며 말했습니다. 괜찮아. 곧 흥미를 잃을 거야. 담담하게 대답했어요. 하지만 제 계획은 달랐습니다. 더 이상 은둔자로 살 수는 없었어요. 제게는 새로운 임무가 있었죠. 국방부에서 온 제안을 조용히 수락했습니다. 특전사 복귀 훈련소 교관으로 일하기로 한 것이었어요. 정말 복귀하시는 겁니까? 국방부 인사과장이 확인했습니다. 네. 제가 경험한 것을 후배들에게 전수하는 게 제 의무라고 생각합니다. 수아는 처음에 반대했어요. 다시 군 생활을 시작하면 위험한 임무에 투입될까 두려워했죠. 하지만 이번엔 달랐습니다. 전투가 아닌 교육이 제 임무였으니까요. 걱정 마. 이제는 내 곁을 떠나지 않을 거야. 딸을 안심시켰어요. 특전사 훈련소로 복귀한 첫날 모든 시선이 저에게 쏠렸습니다. 전설로만 듣던 유디티 출신 정도경 대위를 직접 마주한 젊은 장교와 사병들의 눈빛에는 경외심이 가득했어요. 교관님, 우크라이나에서 어떻게 혼자 예순 명을 구출하셨습니까? 한 훈련생이 질문했습니다. 유디티에서 배운 기본기를 지켰을 뿐이에요. 기본이 생명을 구합니다. 훈련은 철저했습니다. 제가 실전에서 배운 모든 기술과 지식을 쏟아부었어요. 후배들이 언젠가 전장에 서게 된다면 최대한 많은 사람을 구하고 살아 돌아올 수 있기를 바랐습니다. 정 교관님, 왜 십 년 동안 돌아오지 않으셨습니까?
어느 날 한 장교가 조심스럽게 물었어요. 때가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짧게 대답했죠. 진실은 아직 말할 수 없었습니다. 십 년 전 비밀 작전의 실패, 그로 인한 제 사망 처리, 그리고 그 이후 세계 각지의 분쟁 지역에서 살아온 시간들. 그건 국가 안보와 직결된 비밀이었으니까요. 훈련소에서의 일과가 끝나고 집으로 돌아오는 길, 한강변을 걸으며 생각에 잠겼습니다. 수많은 전장을 누볐지만 결국 저를 기다려준 곳은 이곳 대한민국이었어요. 아무리 멀리 떠나도 돌아올 곳이 있다는 것이 얼마나 큰 축복인지 깨달았습니다. 특별한 날이었습니다. 특전사 신병 수료식이었어요. 제가 처음으로 훈련시킨 대원들이 임무에 투입될 준비를 마친 날이었죠. 수료식 연설을 부탁받았지만 저는 단 한 문장만 남겼습니다. 조국은 내가 싸우는 이유가 아니라 싸운 후에도 내가 돌아갈 곳이다. 그 말을 끝으로 단상에서 내려왔어요. 더 이상의 말은 필요 없었습니다. 저의 모든 행동이 그 문장을 증명하고 있었으니까요. 저녁 수아와 함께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그녀가 물었어요. 아빠 행복하세요? 잠시 생각했습니다. 십 년간의 고독한 싸움, 수많은 전장에서의 죽음과 생존, 그리고 마침내 찾아온 평화. 이 모든 것을 겪고 난 후에 진정한 행복이란 무엇일까요? 그래, 행복하다. 확신을 담아 대답했습니다. 네가 있고 우리의 조국이 있으니까. 집으로 향하는 길, 서울의 밤하늘에 별들이 빛나고 있었어요. 그 별빛 아래 평화롭게 잠든 도시를 바라보며 생각했습니다. 이것이 제가 지키고자 했던 것, 제가 돌아오고자 했던 곳이었어요. 작전명 조국은 이제 막을 내렸습니다. 하지만 저희, 아니 우리 모두의 진짜 임무는 계속될 것입니다. 이 평화를 지키고 다음 세대에게 더 나은 내일을 물려주는 것, 그것이 진정한 특수부대원의 마지막 임무가 아닐까요? 한국인으로서, 군인으로서, 그리고 아버지로서의 제 여정은 새로운 시작을 맞이했습니다. 이제 저는 더 이상 혼자가 아니었으니까요. 바람이 살짝 불어오는 가을 저녁, 저는 특전사 훈련장 끝자락에 서 있습니다. 해가 지고 노을이 하늘을 붉게 물들이는 시간이에요. 멀리서 훈련을 마친 젊은 특수부대원들이 돌아가는 모습이 보입니다. 교관님, 오늘 훈련 잘 마쳤습니다. 제 제자 중 하나가 경례를 올리며 인사합니다. 수고했다. 내일도 최선을 다하자. 부드럽게 미소 지으며 대답했어요. 그들이 떠난 후 저는 훈련장에 홀로 남아 조용히 태극기를 바라봅니다. 바람에 천천히 펄럭이는 국기를 보며 가슴이 뭉클해졌어요. 얼마나 먼 길을 돌아왔는지, 그리고 이 깃발의 의미가 저에게 얼마나 소중한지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집으로 돌아가는 길, 수아에게서 전화가 왔어요. 아빠, 오늘은 일찍 오세요. 특별한 저녁을 준비했어요. 집에 도착하니 식탁 위에는 정성스럽게 차려진 음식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작은 케이크 하나, 아버지의 귀환을 축하합니다 라는 문구가 적혀 있었어요. 이게 뭐니? 놀라서 물었습니다.
아버지가 돌아오신 지 딱 일 년이 되는 날이에요. 기억 안 나세요? 그제야 날짜를 떠올렸습니다. 정확히 일 년 전 오늘 저는 서울 국군병원에서 눈을 떴어요. 죽음의 문턱에서 돌아와 새 삶을 선물 받은 날이었죠. 고마워, 수아야. 가슴이 벅차올라 더 말을 잇지 못했어요. 아빠, 이제 어디로도 가지 않을 거죠? 수아의 눈에는 아직도 불안함이 있었습니다. 약속할게. 이제 내 임무는 여기 우리의 조국과 내 곁에 있는 거야. 창밖으로 서울의 밤하늘이 보입니다. 수많은 별들이 반짝이고 있었어요. 그 별빛 아래 평화롭게 잠든 도시, 그리고 그 안에서 안전하게 살아가는 사람들. 이것이 제가 지키고자 했던 것, 제가 돌아오고자 했던 곳이었습니다. 세상의 어느 곳에서도 어떤 전장에서도 찾을 수 없었던 진정한 평화와 의미를 이제야 찾은 것 같아요. 그것은 바로 돌아갈 곳이 있다는 사실이었습니다. 조국이라는 이름으로, 가족이라는 이름으로 저를 품어준 이곳에서 말이에요. 유디티 정도경, 이제 더 이상 고독한 전사가 아닌 한 사람의 아버지이자 스승으로 새로운 임무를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 임무는 제가 가장 자랑스럽게 수행할 수 있는 작전명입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